우리 5편의 말씀에서는 아침에 드리는 기도라는 말씀을 우리가 드렸습니다. 이 시편 6편의 말씀은 자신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참회하는 참회의 기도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시편에는요, 7편의 이 참회의 시가 나오는데 그 한 편의 시가 바로 오늘 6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7편의 참회의 시는 시편 6편, 32편, 38편, 51편, 그 다음에 102편, 130편, 143편 이렇게 7편의 시가 있습니다. 오늘 이 6편의 시, 다윗이 이렇게 자기가 참회를 하게 된 그 배경이 어느 사건인지 잘 모르지만 다윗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의 징계 속에 있을 때에 이 노래를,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윗이 5장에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희생의 제사를 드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희생의 제사를 드린다 했습니까? 무슨 마음으로 드린다 그랬죠? 우리가 어제 말씀 배우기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 살기를 원해서 날마다 날마다 그가 희생의 제사를 지내며 하나님과 교통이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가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이 자신을 멀리하고 그의 영의 답답함이 오자 이렇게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범죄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일까요? 그 1절에 말씀하십니다. 주의 분노와 진노가 그를 책망하고 징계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진노하는 사람, 하나님이 책망하고 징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유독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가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자기의 사람, 오늘 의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에 붙어있는 이 사람, 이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금방 나타나고 분노와 책망이 금방 나타나고 하나님의 그 벌내리심이 그렇게 나타날까요? 자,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인간과 가장 함께 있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붙어있는 인생이 범죄하면 그 즉시 우리 인간과 하나님과의 단절이 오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 사람이 더 이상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는 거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는 불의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향한 하나님과 연결된 그분과 우리와 연결의 통로인 거룩함이 손상되기 때문에 바로 이에게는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징계하심을 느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자기와 붙어있는 의의 사람에게 가장 먼저 징계가 오는 것 같고 그리고 분노를 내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이건 어떤 사람? 이 영의 사람이 이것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범죄한 사람이 느끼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관계가 끊어진 상태를 느끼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2절과 3절의 말씀이 나타납니다. 내가 수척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수척해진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들 마음속에 자꾸 자리 잡고 있었던 만족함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짐으로 인해서 자신의 심령이 불안함과 초조함이 다가오며 그 마음의 심령에 평안함이 없어진다는 말씀이지요. 이게 하나님과 관계 맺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현상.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면 이런 모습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불안과 초조, 평안이 없어지니까 오늘 이로 인해 그 말씀에 뭐라 말씀하고 있어요? 내 뼈가 떨리게 되었다는, 내 뼈가 떨리고 영원히 불안함을 느꼈다는, 이게 같은 말이거든요. 우리 뼈가 떨리게 되고 우리 영혼에 불안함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 단절된, 하나님과 관계를 맺다가 단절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영혼의 불안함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가 하나님으로 떨어짐으로 불안함을 느꼈을 때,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죠? 4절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랑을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영을 회복시켜 주기를 바라는 소원이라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이 범죄한 사람을 떠났습니까? 그 영이 하나님과 단절되었기 때문에 떠난 것입니다. 이 영이 하나님과 다시 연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사람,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 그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 앞에 사랑을 요구한 이 사랑은 무엇일까? 무턱대는 사랑일까요? 아니죠. 이 사랑은요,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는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범죄했어도 다시 내게 찾아와 달라고 하는, 그리고 나와 다시 대화를 해달라고 하는 그런 자비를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는 것은요, 터무니없는, 내가 범죄했더라도 나를 사랑해달라가 아니라 범죄한 나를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나를 다시 만나줄 수 있는 그런 자비. 원문은 헤세드라는 말을 썼는데 그건 어떤 거지요? 내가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다시 찾아와 주시는, 긍휼과 자비로 덮어주시는 바로 그 자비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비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떠난 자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6절의 말씀 보니까 탄식하며 눈물로 요를 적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이 회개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영 속으로 들어가는 바로 그 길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회개를 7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눈이 근심하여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다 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을 범죄케 한 그 일에서 돌이켜 그들을 보지 않겠다고 하는 말하는 것이죠. 내가 죄의 소욕에서 벗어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죄를 버리기 위해서 그는 눈물로 하나님께 밤낮 간구해서, 그래서 그 요가 떨 정도로 자기 통회하는 심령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래서 밤낮 간구해서, 그래서 그 죄의 소욕이 그들에게 떠난 것을 말씀하죠. 그러므로 회개는요, 말로만이 아니라 그의 행동이 변화되어 주님께로 귀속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회개는요, 5절의 말씀 보니까 자신의 생애 동안 하나님을 감사하며 살 수 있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는 뭐라 얘기하냐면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고 스올에서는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범죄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범죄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니라, 죽은 후에는 또 이 주께 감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함으로 하나님 은혜를 맛볼 수 없지만 용서해 주시면 다시 내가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존재가 됨을 5절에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회개가 일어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8절의 말씀 보니까 악을 행하는 너희는 나를 떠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나를 떠나라. 이 너희가 누구를 얘기할까요? 나를 범죄케 하는 죄를 얘기하겠지요. 그러니까 더 이상 나는 죄에서 살지 않고 다시 하나님께로 예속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가 일어나면 그렇죠. 나를 떠나라. 나를 범죄케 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끊었던 이 죄악은 내게서 떠나가라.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죄에 살지 않는 거예요. 나는 더 이상 죄 가운데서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맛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자신감이 생길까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나를 떠나라. 뭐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나를 죄를 짓게 하는 모든 여건을 떠나라. 이 자신감 왜 생기죠? 8절 9절이잖아요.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고 내 간구를 들으셨어. 내 기도를 받으셨다. 왜요? 자기의 울음소리를 듣고 자기의 간구를 들으셔서 내 기도를 받았다. 왜 이런 자신감이 생기냐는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그 심령이 상하고 마음이 통회한 자를 가까이 해주신다. 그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뭡니까? 네가 죄를 지었느냐? 그럼 내게 찾아와서 내게 간구하면 내가 용서해 주신다는 이 자신감이 있어요. 그리고 또 자기 마음도 어떻습니까? 자기 영도 이젠 이 죄악의 요소를 벗어버렸기 때문에, 제사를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받아주신다고 하는 그 확신이 생겨졌단 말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이 자신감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 정말로 하나님 나의 기도를 받아주시는 이 약속이 그를 자신감을 갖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타난 결과가 뭐지요? 10절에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므로 갑자기 물러갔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얘기하지요? 물론 이 다윗을 치고 들어오는 외적인 환경, 환난, 고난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것을 떠나서 모든 죄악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물러갔다. 갑자기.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차지하고 있던 이 죄와 악, 이 죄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죄가 나를 주장했던 이 모든 것들이 갑자기 물러나게 된 것을 오늘 다윗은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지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 그래서 우리 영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 이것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회복하며 의의 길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여기는 이 참회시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볼 것은 뭐지요? 우리를 살리는 것이 도대체 뭔가? 우리를 평안 가운데 인도하는 것이 뭔가? 물질의 부유함과 일의 성취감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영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뭐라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살리는 것은 영, 육은 무익해. 다시 그랬잖아요. 자기가 범죄함으로 그 심령이 떨리고 영혼이 떨리고 뼈가 떠는 일이 왜 생겼어요? 오호, 하나님이 떠나니까 그 즉시 그 마음의 불안과 공포가 오더라는 거예요. 내 안정한 심령을 찾지 못했더라는 거예요. 시편 3편의 말씀이잖아요. 천만 나를 둘러 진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 그러지요? 다윗은 지금 압살롬에게 쫓겨가서 모두가 적이 되었잖아요. 아, 자기 아들까지 적이 되었어요. 모두가 적이 되었잖아요. 그래도 자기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왜 그럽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그렇죠? 우리 인생엔요, 우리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온전해지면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할 것 없다는 거예요. 왜? 그 하나님 나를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뭐라고 고백해? 5절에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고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겠느냐. 그러니까 무슨 말하는 거예요? 내가 영으로 이 세상 살아가는 그것만이 하나님 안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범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범죄하지요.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아무리 성령이 충만하다 할지라도 내 육신의 의지에 따라서 죄가 나를 주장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지요? 날마다 새롭게 되는, 날마다 새롭게 된다는 얘기 뭡니까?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가면 그분 어떠세요? 헤세드. 우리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나를 회복시켜주는 그분의 긍휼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안에 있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가 나를 덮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범죄하지 않을 수는 없으나 지혜로운 자는 그 순간 주께로 돌아와서 주 앞에 자기 심령을 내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0장에 뭐라 말씀하십니까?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요 새롭게 변화가 되어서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그러므로 저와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 속에 죄가 나를 주장하지 않도록, 그래서 내 영혼이 떨거나 내 뼈가 흔들려 상하고 고통 중에 있지 않고 하나님 음성이 나와 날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분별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자리 있게 하나님과 연결된 연결이 끊어지지 아니한 그런 복된 성도, 그런 삶의 여러분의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